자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도 자, 좋은 돌 하나 구경 하나 시켜드릴게요. 오늘도 사유석을 아주 기가 막힌, 오늘은 이 사유석이 목띠가 자, 두 줄로 감은 돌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돌 역시 사이즈도 편안하면서, 자, 요 돌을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돌은 자, 목선이 요렇게 테가 두 줄로 이루어져 있어요. 자, 산지는 일광돌이고 위에 그런 목선이 아주 그 재밌게 잘 나왔습니다. 여기는 요 수마는 다 됐는데 여기에 요 녹이죠. 녹, 녹이 조금 끼가 있는데 이런 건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. 돌이 원광 잘 생겼어. 자, 밑자리도 이래 통통해요. 이게 아주 그 피부도 좋고. 그러고 요 돌이 자, 요 앞면에 요게 요게 약간 요게 파가 있는데 수, 요 파가 요 실선처럼 이래 있는데 이 수마는 이래 다 됐습니다. 깨끗하게. 그 돌 보시면 돌이 그 돌도 밥도 좋고 굉장히 통통합니다. 이게. 자, 자, 이 옆모습인데 요 등 부분도 잘 호화지고 등 부분도 잘 나왔어요. 이게. 자, 이렇게. 그리고 우리가 요 수석에서 그 사유 이 자체가 이 목선 놓기가 굉장히 어려워요, 이게. 자, 요들은 오늘 목선도 잘 배있으면서 머리 부분도 자, 목띠를 자, 두 개로 감았습니다. 자, 이래. 이 우리가 이거 일반 요 수석 하시는 분들이 요 사유석 목선을 이래 잘 감으려면 그 한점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자, 요들은 여기에 녹이 약간 끼가 있는데도 아무 그 문제가 안 됩니다. 돌이 원클 잘 생기다 보니까 자, 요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이, 여기 요 자세는 요래 틀었는데, 자, 이렇습니다. 자, 이렇게 사유는 일반 뭐 소장하시는 분들은 많이 있겠지만은 이게 사이즈가 괜찮고 그 잘생긴 돌은 만나기 어렵죠, 이게. 자, 오늘 석송갤러리 또 좋은 돌 한 점 요 사유석 하나 보여드렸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 아, 사이즈로 재야지. 사이즈가 자, 칠에 도로 사이즈만 십, 십 점 오 노네, 십 점 오. 자, 두께는 좋아요. 두께도 칠입니다. 칠. 자, 아주 편안한 사이즈입니다. 자, 고맙습니다.